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아침입니다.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앉습니다. 무릎 기도 그래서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, 말씀으로 선포하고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. 영생을 우리에게 주신, 영생을 약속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. 또한 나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내 가족, 내 자녀, 나의 형제 자매들에게도 동일한 영생을 약속하여 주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감사하며 또한 내 자녀와 내 가족에게 축복합니다. 주님, 오늘 하루 특별히 이 제주도에서 삼 일째 되는 이 하루 일정 중에 남편과 연합하는 그 하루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내 마음에 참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배우자와 하나가 되는 연합하는 그 축복을 누림으로 나의 가족이, 나의 가정이, 나의 장막이 영생의 약속을 받는 그 자리가 되기를 간구하며 이미 그렇게 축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의 장막이, 나의 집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영생을 받는 자리임을 선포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